안녕하세요. sodamom입니다. 오늘은 저희 가게 아이들 소식을 좀 전해드려 볼게요. 요즘 날이 더워져서 못난이가 되어가는 아이들도 있고요. 예뻐지는 아이들도 있어서 그 아이들을 좀 보여드릴게요. 요 대모르 팔멈 지난번에 꽃이 다 졌었는데 다시 어, 꽃들이 피고 있어요. 그리고 장미 제가 음, 꽃이 안 핀다고 그렇게 구박을 했는데 꽃봉오리가 올라왔고요. 이제 곧 있으면 꽃이 필 것 같아요. 밖에 나와 있던 아이들이 모두 사라지고 지금 요 아이들만 있잖아요. 요 아이들은 어, 실내에 있다가 웃자란 아이들을 제가 어, 다시 어, 다지기 위해서 밖에 내놨고요. 어, 밤이면 어차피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요 아이들이 음, 다져지지 않고 그냥 이렇게 계속 웃자라고 있는 것 같아요. 원래는 밖에다가 아이들을 노숙시키고 밤에 들이고 했었거든요. 그런데 저희 이제 가게에 씨씨티비가 있는데도 음, 다육이를 가져가신 분이 계셔서 제가 너무 놀라는 바람에 안으로 모두 들였어요. 그랬더니 아이들이 더 많이 웃자라더라고요. 음, 요즘에도 다육이를 그냥 이렇게 서리하는 기분으로 가져가시는 분들이 계신 것 같아요. 음, 가져가시는 분들은 그냥 재미삼아 가져가시는 거지만 저는 다육이 사라지고 나서 정말 많이 속상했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이렇게 밖에 내놓지를 못하고 웃자란 아이들이 이렇게 많이 생겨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는 지금, 어, 관엽식물 아이들, 이렇게 웃자란 아이들, 햇볕이 많이 필요로 하는 아이들을 밖에 내놨고요. 요 할로윈도 비 맞고 이제 물 먹고 이래서 얼큰이가 됐어요. 안에 있으면서 볕을 많이 못 보다 보니까 아이가 이 아이는 더 잘 자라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강한 햇볕보다는 조금 반그늘에서 키우는 게, 음, 할로윈 같은 에오니엄한테는 좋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요. 이쪽은 오후에나 돼야 이제 볕이 잠깐 들어왔다 나가는 자리라서 어, 여름에도 이쪽에다가 아이들 두면 될 것 같고요. 요 해바라기 지난번 영상에 제가 보여드렸던 해바라기인데, 어, 가게에서 해바라기 키우면, 어, 부자 된다는 얘기에 제가 삼월에 씨를 뿌려서 키웠더니 벌써 이제 꽃이 폈고요.
요 나무는 제 키보다 훨씬 더 컸던 아이인데 제가 그냥 잘라버렸어요. 잘라서 이렇게 했더니 새순이 막 나기 시작을 했고요. 요 잘라진 부분엔 제가 음, 순간본드로 이렇게 해서 발라놓고 수분 날아가는 걸 방지했더니 새순들이 지금 엄청 많이 자라고 있어요. 잘려진 위에 부분은 아마 죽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요. 밖에다가 씨씨티비를 해뒀는데도 아이들을 가져가니까 제가 어, 이제 밖에 못 내놓고 이렇게 다시 안으로 부랴부랴 다스려서 키우고 있는데요. 화이트 그리니는 벌써 겨울잠을 자려는지 이렇게 하엽이 많이 생겼어요. 음, 탈이 난 것 같진 않고요. 꼭 겨울잠을 자는 것 같은데 얼마 크지도 않고 벌써 <laughs> 이렇게 하엽이 무성하니까 요 자그마한 얼굴이 또 금세 사라질 것 같죠. 지난번에 레드 시리우스가 색상이 좀 이상하게 변했었는데요. 음, 아마도 이제 한동안 물을 안 줘서 물이 고팠던 모양이에요. 제가 어, 일주일 간격으로 물을 주기 시작을 했더니 이렇게, 음, 색이 다시 돌아오고 있고요. 실내로 아이들을 들였더니 어, 웃자라는 아이들도 생기고 탈이 나는 아이들도 생겨서 좀 속상하긴 한데 제가 이제 더 이상은 밖에 내놓기 힘들 것 같더라고요. 이 아이는 수연인데요. 지난번에 아주 예쁜 빛감이었는데 지금은 성장하느라고 초록색 옷으로 모두 갈아입어 버렸어요. 아마 가을 되면 묵둥이라 또 예쁜 빛감을 내겠죠? 이 아이는 쪼꼬미 흑법사인데요. 흑법사 같은 에오니움 속 아이들은 차라리 이렇게 볕이 강하지 않은 곳에 키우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라울이나 리트젠 같은 아이들은 볕이 강한 데서 키워야 하는데 저 아이들은 조금 걱정이 되더라고요. 릴리시나도 이제 실내에서 키우는 것 치고는 정말 순한 편이고요. 별로 잘 웃자라지는 않고, 어, 몇몇 아이들이, 어, 웃자라는 아이들이 있더라고요. 그 아이들은 아마 강한 볕에서 키워야 되는 아이들이 아닐까 싶어요. 이 창아이들도 이제 조금 들어온 볕에서도 잘 지내고 있고요. 루비 네크리스 이 아이도 실내로 들였더니 정말 초록초록해졌죠. 요 피핀 바위술도 제가 실내에서 지금 키우고 있는데요. 요 아이도 바깥에서 키우는 게 더 좋다고 하시는데 제가 요 아이도 한번 실내에서 음, 토분에 심어서 키워보고 있고요. 음, 아직까지는 별탈 없이 잘 자라주고 있어요. 요 아이 오백 원짜리 사다가 심은 건데 정말 작던 자구들이 엄마 얼굴을 이렇게 닮아가면서 성장을 하고 있죠. 요 아이들도 잘 자라주고 있고요.
요즘 요 라우이가 이제 살짝 걱정이 되더라고요. 음, 웃자라는 것 같기도 하고 잎장 끝이 이제 물러서 썩는 경우도 생기고요. 어, 이렇게 끝에 물러서 썩는 아이들 떼어주면 괜찮긴 한데, 어, 그래도 혹시 탈이 나지 않았을까 걱정이 좀 되더라고요. 이렇게 끝입장만 무르는 거는, 음, 다들 괜찮다고 하셔서 저도 걱정은 덜 되는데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음, 여기저기 살펴보는데요. 제가 맨손으로 요 아이들을 만지다 보니까 이렇게 손에 백분도 있고, 원래 이렇게 백분 있는 아이들은 맨손으로 만지면 안 된다고 했는데 제가 그냥 마음이 급해서 이렇게 맨손으로 막 만지고 아이들 얼굴에 얼룩을, 어, 만들고 말았어요. 그래도 그나마 다행이게 별 이상은 없는 것 같아요. 아이들 상했을까봐 이렇게 손에 백분까지 묻히고. 요 아이는 멀로고요. 멀로도, 어, 잘만 자리 잡으면 정말 순한 아이 같아요. 별로 변화도 없고 이 모습 이대로 거의 사계절을 나는 것 같아요. 요 아이는 지난번에 생장점이 없어졌던 모로타인데요. 어, 새 자구가 나오긴 했는데 요 모로타 <laughs> 자구가 하나밖에 안 나왔어요. 어, 아직 나오는 중인지 아니면 이게 끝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어, 원래 생장점 사라지고 나면 자구가 여러 개 나오는 걸로 알고 있는데 요 아이는 신기하게 딸랑 하나만 나왔더라고요. 자구가 더 나올까요? 아직은 별 반응이 없는 것 같아요. 모로타, 어, 물들면 이 아이도 정말 예쁜데 지금은 물이 다 빠졌고요. 그래도 생장점에서 자구가 올라오는 거 보니까, 어, 너무 기분이 좋은 것 같아요. 이 아이는 지난번에 꼬집기 했던 백봉인데요. 이제 정말 완벽하게 얼굴이 한 개죠. 백봉이 꼬집기 하고 나면 자구가 잘 안 생긴다고 하던데 정말인가 봐요. 정말 완벽하게 얼굴이 한 개가 됐고요. 어, 새 잎장 나는 게 살짝 이제 변이는 아닌 것 같고 약간 이상하게 나서 이렇게 기형적인 잎장들이 있어서 요 아이들을 조금 떼어주고 정리를 좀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음, 안 그래도 속상한데 요 아이들 때문에 얼굴이 더 못나니라, 어, 하엽들도 좀 정리를 좀 해주고 목대도 좀 정리를 해서, 어, 가을에 한 번 더 꼬집기를 할지 지금 살짝 고민하고 있고요. 음, 이렇게 목대는 정리했더니 좀 깔끔해졌죠. 이상하게 울퉁불퉁했던 잎장들 다 정리를 해버렸어요.
이 아이는 얼음공주 엘샤고요. 얼음공주 엘샤도 어, 물이 다 빠져버렸고요. 이 아이는 얼굴이 길게 돼 있어서 원형 화분에 심어뒀더니 별로 어, 예쁘지가 않은 것 같아요. 가을 되면 다시 분갈이를 해줄까 지금 고민 중이고요. 음, 수형 잡아주려고 아무리 애를 써도 이렇게 기다란 모습을 하고 있네요. 가을에 달궈져서 예뻐졌으면 좋겠고요. 이 아이도 햇볕 크게 이렇게 신경 안 써도 되는 아이 같아요. 이 아이는 까라솔인데요. 제가 정말 조그만 아이들, 어, 겨울에 냉해 입어서 목대 다 잘라버린 아이들을 <laughs> 뿌리 내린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또 꼬집기를 해버렸어요. 이 아이가 정말 작아요. 오백 원짜리 동전만한 까라솔을 꼬집기 했더니 그래도 또 새 자구가 지금 올라온 거 보이시죠? 음, 한 이 주 정도밖에 안 된 것 같은데 아직까지 성장 시기라 이렇게 자구들이 올라오고 있는 것 같아요. 워터코인은 제가 물에다가 이렇게, 어, 담가서 키웠더니 정말 잘 자라고 있어요. 빡빡하게. 그리고 요 아이들도 주로 제가 여기다 창아이들을 갖다 놨는데 요 비욘세 무지개금도 살짝 웃자라고 있고요. 요런 아이들도 이제 잘 웃자라는 성향이 있나 봐요. 다른 아이들은 그래도 그다지 이렇게 크게 웃자라진 않는데 요 비엔, 비욘세 무지개금도 좀 웃자라고요. 마디바도 순한 아이라 잘 자라주고 있고요. 정야는 제가 물을 정말 안 줬더니 그나마 덜 웃자라는 것 같아요. 이 아이는 이런 콩물에서 제가 거의 물을 한, 한 달, 두 달에 한 번 줄까 말까 하고 있더니 공중습도 먹고 이렇게 자라고 있는 것 같아요. 아우렌시스 푹 퍼졌죠. 시에라는 그래도 이렇게 잘 다져지고 있는데 아우렌시스는 이 여름에 어쩜 이렇게 잘 퍼지는지. 실내에서 키우기에는 창아이가 좀 난 것 같아요. 그래도 조금 볕이 들어온다고 웃자라는 것도 없고 이렇게 장미 베고니아도 잘 자라주고 있고요. 오늘은 저희 가게 아이들 소식 전해드려 보고요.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